왜? 떳떳하다고 왜?
당신이 지금 그러는 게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게?
떳떳하다고 내가 떳떳해. 그래, 떳떳해.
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남의 집 와서 잔치집 와서 훼방 놓고 자빠졌어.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나이를 먹었어. 당신보다 훨씬 더 먹었고.
나이를 먹었으면 먹은 값을 해요.
그리고 여기 수만 명들이 바보가 아니야. 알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이분한테 물어보세요.
아, 집회 신고했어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이분이 싸우려고 하기 때문에 찍고 있는 거예요.
누가 싸우려고 그래? 싸우려고 하기를 누가?
왜 찍어요? 뭐 하시는 분이에요?
누구신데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아니, 뭐 하시는 분이냐고. 찍지 마시라고.
찍지 않으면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안전을 관리할 수 있어요?
뭐를 내가 했는데? 뭐를 했어?
뭔데, 뭐 하는데요, 우리가?
내가 뭐를 했는데?
왜 찍고 그래요?
지금 못 들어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찍고 그러냐고,
못 들어가다니.
그럼 단체로 뭐 하시는 거냐고요?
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시위하잖아요. 1인 시위.
신고해요, 신고하세요.
저 미친놈이구만 저거. 지금 정신 나가는 거.
선생님, 이거 문제 삼을 겁니다. 정식으로 신고할 거예요.
내버려둬, 내버려둬, 내버려둬. 내버려둬. 미친놈 저.
그래서 그 사람을 때리려고 하세요.
때리긴 뭘 때려? 어?
지금 방금 때리려고 하셨잖아요.
왜 시비야, 시비를. 뭘 가지고 꽃을 잡아? 어? 왜 고함 질러, 이사?
아니 여기서
제가 질렀어요?
어?
제가 질렀어요?
너는 이래, 앉아, 너는 이래!
집회하는데 왜 와가지고 사람을 방해라고 그래?
<laughs> 아니, 근데
어, 그래서. 그런데 뭘? 왜 남의 교회 앞에서 떠들어, 남의 교회 앞에서?
이럴 것 같으면 당신이 가서 기도하고, 어?
어?
당신가 똑바로 해가지고 정신통으로 통해가지고 하라고.
야, 너네 이 하는 짓거리가 뭐야?
아, 그래서 선생님 아까 저한테 그렇게 위협하신 거예요?
어? 뭘 위해서, 뭘 위협을 해,
뭐를 위협했어 내가?
다 찍어놨는데 그 지금 저거 할 수
하기라?
그래, 어디가 고발한다면서 고발을 하라고 그랬잖아.
없잖아요. 고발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하라고 그랬잖아.
예, 할 거예요.
아이고,
하라고.
예,
내가
꼬라지 좋다,
알았습니다.
어쨌는데?
할 거예요.
임마, 꼬라지 좋아, 이 자식들아.
에이, 이거 할 짓 없어가지고.
김경복 선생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자, 봐라, 그래.
예, 고발해드릴게요.
에? 에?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이고, 참, 정말.
꼬라지 좋아, 꼬라지 좋아. 어? 그래.
부끄러운 줄 아세요, 그냥.
그래, 정말 부끄러운 줄
부끄러워.
예.
알아.
우리는 임마 성도야, 성도가 교인이야.
잘하고 있는데
마가 뭡니까, 마가.
우리는 교회야, 교인이야, 교회.
와서 방해하지 말고.
마가 뭐냐고요,
어?
너 뭐하는 놈이야?
마가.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지 마세요, 아저씨!
너 뭐하는 하지 마, 하지 마.
아저씨!
뭐라고요? 뭐라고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동네 주민들 왜 그래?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사과하고 가세요, 사과.
뭐 하는 거긴 여기 와서 훼방노니까 이러잖아, 동네 사람이.
오죽하면 동네 사람들이 그래. 오죽하면 동네 사람이 그러겠어.
어? 좀 생각 좀 하라고. 왜 조용한 집 와서 뒤질르고 그래?
하지 마세요.
예?
아저씨 하지 마세요.
당신 명성교하고 무슨 관계냐고?
아저씨 하지 마세요.
명성교하고 무슨 관계냐고, 이 인간아.
알았어요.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시면 안 돼요.
뭐 죽이겠다고요?
어? 하지 마요.
아저씨 하지 마세요.
선생님, 그러지 마십시오.
하지 마시라고.
왜 그러세요?
하지 마시라고. 너 왜 그래요, 왜?
정보관님!
왜 사람을 왜 찍어?
당신 명성교회하고 무슨 관계 있어?
아니, 하지 마세요, 아씨.
명성교회하고 무슨 관계 있냐고?
하지 마세요, 아씨.
선생님, 선생님, 정식으로 고발할 거니까. 뭐라고? 뭐라고? 이리 오세요. 정보가 저기 있으니까 같이 갑시다. 신고하라고 했으니까 같이 가자고요.
그 동네 사람한테 그렇게 시비를 당하고 그래. 하지 말라니까.
선생님도 잘 가세요. 하지 마세요.
시비를 당하고 그래. 그게 뭐야?
됐어요?
누구야?
아, 모르시나 보네.
거기 들어가지 마요. 거기 왜 들어가? 일로 와. 저쪽으로 가지.
저한테 아까 문제한 사람, 제가 지금 뭘 시위하는데요?
아, 시위하려면 절로 하시라고. 지금 화면을 왜 찍는 거야, 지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긴? 뭐 어쩌려고? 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졸로 가라고 신고했으니까 경찰 올 테니까 거기 있어.
네, 됐어.
뭐 하는 거야, 이게 또.
아저씨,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만하세요. 경찰 오니까.
에이구, 씨. 야, 내 손이 더럽다, 임마.
당신 입이 더 들어온 것 같은데?
자, 자, 자. 이쪽, 저쪽 가서 하세요.
선생님, 누가 여기서 힘이 없어서 맞을 것 같아서 지금 이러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 아니요. 저리 가세요.
아니, 교회 방해하지 말고 가라고.
일로 넘어가지 말고 일로 하라고. 거기서 하라고.
이봐요.
신고도 안 하고 뭐 시위하면서.
깝죽대고 그러지 말고 가라고. 어? 근데 왜 이렇게 깝죽대고 그래, 그렇게. 당신이라니. 아이고, 참 세상에. 이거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찍어도 되는 거야?
네.
왜? 이거 초상권 침해 아니야? 내가 지금 봉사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찍냐고.
초상권 침해 당할 일이 없게 하면 돼요. 찍는 것 자체가 초상권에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어?
지금 이 더군다나 이런 상황에서는
아니, 내 봉사하고 있는데 왜 찍고 그러냐고.
아유, 좀 문제가 생길까봐 찍는 거예요.
어? 뭘 문제가 생겨? 여기 지금 봉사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 계속 보셨잖아요. 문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만약에 누가 시비를 걸었다고 칩시다.
이봐요, 이봐요. 가만히 지금 봉사하고 있는데 왜 찍느냐고. 어?
아까 이분한테 뭐라고 해코지 하시려고 하셨잖아요.
그거는 아까 얘기고 그때는 찍었잖아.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무슨 상황이 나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하냐는 말입니다.
그때 찍으면 될 거 아니야.
상황 다 지나고 나서 뭘 찍어요?
아이고, 정말 와서
상황 다 지나고 나서 뭘 찍습니까?
악을 생기게 만드네. 정말 악이구만. 어?
<laughs> 참.
정말 사탄 마귀들이구만. 어?
네, 좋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지가 하는 거는 정당한 거고 상대방이 하는 거는
내가 선생님한테 지가 하는 거는 괜찮은 거니까 그렇게 하셔도 돼? 이렇게 말하면 기분 좋으시겠어요? 서로 품위를 가지고 이야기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말꼬투리 잡지 마세요. 어? 그렇게 말꼬투리.
예, 그래, 지금처럼 이야기하시면 아무도 말꼬투리 안 잡아요. 그러니까 거기 서 계신 분한테 말 안 거시시면 돼요. 대꾸할 게 아니고요. 거기 서 계신 분한테 말만 안 걸으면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아니 근데 저는 이제 왜 신고했냐면 여기 민원 여기 주민들 다 살잖아요. 주민들 여기 경찰한테 허락 받고 아니 그러니까 잘 하셨어요. 신고 잘하셨고.
잘하셨어요. 고맙습니다.
명성교회 가서.